권혜민이라고 합니다. 지금도 네 분의 열사님들은 하늘에서 대한민국을 걱정하시고 계실 것 같습니다. 김원식 열사님, 김주빈 열사님, 김혜수 열사님, 이정남 열사님, 부디 하늘에서 자유 대한민국을 걱정하시지 않게 편히 쉬실 수 있도록 남아있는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너무나 죄송한 마음입니다. 2017년 3월 10일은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어이없이 무너져 내린 날이었습니다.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. 자유 대한민국의 법치를 산산조각낸 그 판결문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. 박근혜 대통령님 뿐만 아니라 우파 국민들을 절망으로 빠뜨린 악마의 판결이었습니다. 자유 대한민국을 둘로 쪼개버린 분열의 최악의 판결이었습니다. 네 분의 열사님들을 사지로 내몬 살인의 판결이었습니다. 슬픔과 분노의 3월 10일이었습니다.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께 저는 감히 2017년 3월 10일을 네 분 열사님들의 고귀한 희생으로 자유 대한민국이 죽음에서 다시 깨어나기 시작한 부활의 날로 기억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 당시 아무것도 몰랐던 고등학생이었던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도 네 분 열사님들의 희생이 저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주신 것이라 생각합니다. 너무나 가슴 아프고 슬프지만 열사님들의 희생이 그저 슬픔으로만 기억되어서는 안 됩니다.
그것은 자유 대한민국을 위한 고귀한 희생이었으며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남아있는 우리들이 네 분 열사님들을 기리며 자유 대한민국의 정상화를 위해 이를 악물고 더욱더 노력하는 것이 그분들을 위한 우리의 사명입니다.
맞아. 아이고, 똑똑하다.
이것이 열사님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는 길이며 하늘에서도 나라 걱정하지 않으시고 편히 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아직 어리고 많이 부족한 대학생이지만 자유 그리고 옳고 그름의 가치는 불변치 않는 진리라고 믿고 있습니다. 자유는 피를 먹고 산다고 합니다. 결코 쉽게 얻어지지 않는 너무나 소중한 이 가치를 지키기 위해 저는 제 피를 보태고자 다짐합니다. 대한민국이 다시 진정한 자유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지혜롭게 정의롭게 일상이든 싸움터든 피를 흘릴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.
어이.
저는 옳은 길을 갈 것입니다. 제가 믿고 있는 이 가치를 위해 싸우는 것을 절대 멈추지 않겠습니다. 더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겠습니다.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을 국가가 올바르게 인정하는 그 날이 바로 자유 대한민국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날입니다. 3월 10일 안국항쟁은 자유 대한민국을 목숨보다 사랑하시는 애국 시민들의 항쟁으로 기록되어야 하며 열사님들의 희생은 반드시 올바르게 기억되어야 할 것입니다. 김한식 열사님, 김주빈 열사님, 김혜수 열사님, 이정남 열사님, 그 고귀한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